먼저 강의가 있겠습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또 청해 주셔서 말씀으로 교제할 수 있는 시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응선 목사님이 이걸 강의하라 그러면 두 말도 못하고 예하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오늘 실제로는 2시부터 하라고 했는데 공교롭게 옆에 백주년 기념관에서 3시부터서 한국 기독교 출판사에서 마련한 무슨 상을 주는 회가 있답니다. 3시부터. 근데 그냥 내가 상만 받으면 안 가도 되는데 또 설교를 하라고 해서 3시부터 시작하는 회의에 가야 되기 때문에 제 편의를 봐서 이렇게 시간을 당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제목이 길게 붙어 있는데 율법의 성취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종교개혁은 이신칭 교리로 출발하고 완성됐습니다. 이신칭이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른다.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 그렇게 하면 또 구원과 다른 별도의 과정으로 있는 걸로 생각하기 쉬우니까 그냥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른다. 이게 로마 교회에서 믿음과 행함을 겸해야 구원에 이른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서 그거는 율법의 속박이고 율법주의이다. 그러니까 그건 불가하고 전적으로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른다. 그렇게 한 주장에 대해서 루터, 칼빈, 또 멜랑톤, 부대 부처 등 다 일치합니다. 근데 그 다음 단계에 대해서는 종교개혁자들이 별로 가르침과 제시를 못했어요. 우리가 복음을 선포받으면 성령 역사하셔서 우리 믿음 고백을 하고, 그리고 믿음 고백을 하면 그게 믿음이죠. 믿음 고백을 해야 믿음이 믿음이 됩니다. 믿음 고백을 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세요. 물론 믿음 고백과 함께 회개하지요. 내주하세요.
그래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듭니다. 우리 예수 믿을 때 새 사람이 됐어요. 예수 믿는다는 믿음 고백할 때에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됐습니다. 그게 의야요. 그게 칭의입니다. 그게 구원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문제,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그냥 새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옛사람도 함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믿을 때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도로 우리를 변화시켜 믿게 하셨지만은 옛사람을 새 사람 만드셨습니다. 그걸 우리는 중생이라. 근데 그 중생 후에 우리가 이제 믿음 생활하죠. 예수 믿음 고백하니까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그게 구원입니다. 그게 의롭다함 받음이에요. 근데 우리를 새 사람을 만드셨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옛사람을 다 뿌리채 뽑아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처음 우리가 예수 믿을 때 구원의 감격과 기쁨 속에 살다가 조금 지나면은 새로운 현상이 있는 걸 발견해요. 옛사람의 욕망이, 육의 욕망이, 육신의 욕망으로. 더 직접적으로 쉽게 말하면은 죄의 욕망이, 죄 짓고 싶은 마음이, 옛날에 살던 삶의 방식으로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 속에서 일어나요. 그 옛사람의 욕망, 죄의 욕망을 해소하는 것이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한 치를 받는 게 아니고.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종교개혁자들이 어떻게 옛사람의 욕망이 일어날 때 그걸 해결할지를 하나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칼빈은, 루터교회는 이신칭 교리를 먼저 시작했죠. 그러니까 1530년, 1517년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켜가지고 1530년 아우구스부르크에서 신앙고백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루터교회가 교리를 갖는 체계를 갖는 교리 체계를 갖는 교회가 확실히 세워졌어요. 물론 중심은 핵심 이신칭 교리입니다.
루터가 이신칭의 교리를 세우고 그것을 교회 서고 넘어짐의 조항이라고 했습니다. 서고 넘어짐의 조항은 더 이상 이 교리를 지키면 교회가 교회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망한다, 교회가 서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신칭의 교리를 우리 교회 서고 넘어짐의 조항 곧 교리로 세웠기 때문에 루터 교회는 이 교리에 집착해요. 그래서 언제든지 범죄하면 다시 회개하고 의롭다함 받고 또 시작하고, 또 일 저질러지면 또 회개하고 의롭다함 받고 또 시작하고, 언제 이신칭의가 알파 오메가예요. 칼빈은 그것에 대해서 성화 부분에 조금 언급을 했어요. 어떻게 옛사람을 문제를 해야 한다는 문제점 이해는 했어요. 구체적인 가르침은 제시를 못했지만, 그래서 우리가 옛사람을 죽이면 새 사람이 살아나고 새 사람을 살리면은 옛사람이 죽는다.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 가르침으로 옛사람 문제를 해결 못해요. 어떻게 해야 옛사람을 죽이는지를 칼빈이 구체적으로 제시를 못했어요. 그런데 칼빈은 예수 믿으면서 예수 믿는 우리가 죄를 피하고 죄를 짓지 않고 살도록 하기 위해서 루터와 바울이 그렇게 강조했던 율법의 폐지를 강조함과 함께 율법이 우리의 생활의 규범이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런 정도만이 아니라 좀 뒤에 가면은 후기 유대교와 같은 주장을 제시를 했어요. 율법이 그 자체로는 죽이지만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율법을 살린다. 그래서 후기 유대교가 주장하는 율법의 구원 기능을 부과하는 그런 주장과 가르침을 했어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율법에 대한 강조가 개혁교회에 크게 살아있고, 또 <clears throat> 예수 믿어서 어떻게 죄 짓지 않아야 되는지 문제가 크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생활의 규범으로 칼빈이 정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한 게 아니라 그 뒤에 가서는 개혁교회에서 다른 교회에서 없는 새로운 신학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언약 사상인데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이에요. 기독교 여러 교파가 있지만은 로마교회 희랍 종교에 다 포함해서 여러 교파가 있지만은 언약 사상을, 언약 체계를 가진 신학 체계는 개혁신학뿐입니다. 그냥 개혁신학이란 말이 생소하다면 우리 장로교 신학, 장로교 신학에서 그 개혁신학에서 율법, 그 행위언약과 은혜언약을 둘로 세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구원에 이르렀으니까 전적으로 구원 얻는 게 은혜다. 구약 백성은 어떻게 했느냐? 구약 백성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온전해져서 계명을 지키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영생에 이르고 이런 주장을 폈어요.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조금은 성경과는 달리 이해하도록 하는 경향을 냈어요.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죄 용서는 받고 의롭게 돼서 영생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지켜가지고 그 율법을 지킴이 의가 됐기 때문에 그걸 우리에게 전가했으므로 우리가 영생에 이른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죄 용서받고 영생에 이르는 거는 그리스도가 율법을 다 지켜가지고 성취하셔서 우리에게 그 의를 전가하셨으므로 우리가 그 의를 전가받아 영생에 이른다. 두 가지로 이렇게 딱 나뉘게 됐습니다. 이것이 개혁교회에 계속 개혁교도들을 괴롭히고 문제를 일으키게 했어요. 그 말은 우리도 율법을 지킬 수 있다 하는 생각을 우리에게 불어넣어줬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 얻지만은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을 늘 하게 했어요. 더구나 그리스도가 율법을 성취해서 그것이 의를 이루어가지고 우리에게 전가했으면 우리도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그리고 그리스도의 율법을 지킨 것처럼 우리도 율법을 성령의 힘으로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목사님 이제 그만 일어나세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문제를 대한 해답을 제시하려고 나왔습니다. 내가 해답을 제시하는 게 아니고 성경이 말한 해답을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죄 용서받고 우리가 영생에 이르는 거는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다 지켜가지고 의를 획득해서 우리에게 전가했기 때문이라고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율법의 성취란 말이 나옵니까? 그거 율법의 성취는 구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처럼 율법을 조문을 다 지켜가지고 성취했다. 그렇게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속죄 제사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면서 그 율법의 요구를 다 성취했어요. 율법이 요구하는 거는 범죄했기 때문에 죄값을 갚으라는 요구예요. 조문을 다 지켜가지고 그래서 의를 이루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의를 이루신 거는 그 십자가에 피 흘려서 죄값을 갚으셨어요. 그걸 믿으면 우리에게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믿음이 바로 의예요. 믿음이 바로 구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모든 율법 조문을 다 지켜가지고 의를 획득한 것으로 이해하라고 가르침 받았어요. 그렇게 가르침 받았어요. 우리가 스스로 생각이 되는 거 아니죠? 우리는 한국교회는 이제 교파가 합동측 교파가 아니라도 우리 박영용 박사님의 조직신학으로 신학을 공부를 했어요. 박영용 박사님의 조직신학 교과서는 자기가 독자적으로 쓴 게 아니고 저 미국 칼빈 신학교에서 미국 미시간주 그랜드 래피즈에 있는 거기에 화란인들이 이민을 해가지고 거기 그 지역에 다 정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자면은 LA가 우리 한인타운이 크듯이 그 미시간 지역은 화란 사람들의 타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신학교를 세웠습니다. 대학도 세우고 신학교 세우고 칼빈 칼리지, 칼빈 Seminary. 거기에서 루이스 벌코프가 오래도록 조직신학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교장도 오래 했어요. 이분이 조직신학 책을 쓸 때에 자기가 아는 교부들과 종교개혁자들과 또 앞서가는 신학자들 신학을 다 이해를 하고 해가지고 자기 신학을 쓴 게 아니라 화란의 개혁파 신학자인 헤르만 바빙크의 교회교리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주 두꺼운 책으로 4권으로 된 책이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우리말로 번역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 책을 요약을 해서 쓴 것이 루이스 볼코프의 조직신학이에요. 개혁, 교회학. 그 본래 책 제목이 개혁교회학입니다. 개혁된 교회학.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조직신학이죠. 개혁교회학을 썼는데 4권으로 두꺼운 책이에요. 최근에는 번역이 다 됐는지 얼마 전까지 그 책의 1권이 영어로 번역된 걸로 아는데 4권까지 다 번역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책을 요약을 해서 조직신학 책을 썼어요. 헤르만 바빙크는 많은 신학자들을 참조했지만은 주로 17세기 개혁파 신학자들의 책을 인용을 많이 했습니다. 17세기 개혁파 신학자들은 17세기에 루터교회나 개혁교회나 이신칭의 교리에 근거해서 두 교회가 신학 체계를 세웠습니다. 이신칭의 교리로 16세기부터서 믿기 시작했지만은 신학 체계가 완전히 이루어진 것은 17세기 와서예요. 그럴 때 이 17세기 루터파 신학자들, 개혁파 신학자들이 다 같이 서로 훌륭하고 좋은 신학 체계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두 교회가 다, 두 교회의 신학자들 다 신학을 표현하는 용어를 찾았어요. 그때 17세기는 르네 데카르트 프랑스 카톨릭 신자죠. 르네 데카르트가 새로운 철학을 제시를 해가지고 근세 철학, 또 내재 철학이라는 이름으로 철학을 세웠습니다. 그때부터 완전히 철학 체계가 바뀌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새로 일어난 데카르트의 철학으로 신학을 표현하기를 바랐는데 데카르트의 철학이 완전히 체계가 덜 잡힌 철학이에요. 그러니까 데카르트의 철학적인 용어로 신학을 다 표현할 수 없다고 보고 데카르트의 철학 용어로 신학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중세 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가 활용했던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 특히 그 사람이 쓴 형이상학 혹은 제1철학, 이런 책에 철학 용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실체라든지 인격이라든지 그런 용어들이 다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 책에 나오는 용어들이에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의 형이상학적인 요소들 활용해가지고 신학 체계를 세웠습니다. 중세 13세기에 토마스 아퀴나스가 신학 체계를 세울 때에, 스콜라 철학, 신학을 세울 때에 제일 많이 인용한 또 근본 바탕으로 삼은 철학자가 아리스토텔레스인데, 종교개혁 후예들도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의 용어들로 신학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7세기 루터교회와 개혁교회가 신학체계를 세울 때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활용을 하니까 중세 신학자들이 했던 사변이 종교개혁교회, 루터교회와 개혁교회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가령 종교개혁이 한사코 반대해서 싸우는 것이 믿음과 행함을 더해야 완전한 구원에 이른다. 왜 믿음에다가 행함을 더해야 되느냐? 의를 받으려면은 자격을 갖춰야 된다. 자격을 갖춰야 의를 받는다. 그게 로마교회 의롭다함 받는 근본 신학이에요. 그렇게 할 때에 토마스 아퀴나스가 그 칭의에 관한 문제를 신학 체계로 세울 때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 개념 혹은 그냥 기독교적으로 하면 의의 개념을 도입을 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에 하면은 선을 혹은 선을 자산을 분배할 때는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냥 분배를 하면 어떤 사람 많이 가고 어떤 사람 적게 가져가기 때문에 불평하게 돼서 불평이 많이 일어난다. 이런 불평이 없고 공평하게 배분을 하려면은 자격을 따라서 배분을 해야 된다. 자격.
그러니까 토마스 아퀴나스가 자격을 따라 의롭다 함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의를 구원 얻음에 대한 논의를 그게 Summa Theologica 신학대전, 우리말 신학대전으로 번역을 했죠. 신학대전에 그걸 표현을 할 때에 아리스토텔레스가 한 정의대로 그냥 우리가 의를 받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를 받기에 합당한 자격을 이루어야 된다. 그래야 의를 받는다. 그래야 칭의 된다. 그래서 의를 받을 만한 자격을 위해서 믿을 뿐만 아니라 선행, 고행, 금욕 등으로 자격을 갖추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행하고 서행하고 중세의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카톨릭 신자들이 의롭다함 받기 위해서 믿기만 함으로 믿음 고백으로 받은 게 아니라 그 믿음에다가 사랑의 선행과 고행과 금욕과 교회 봉사 이런 걸 많이 했어요. 그래야 이게 연옥으로 안 가고 천국으로 너 보내주는 거죠. 자격을 얻으려고. 의가 선물이 아니라 획득사항에 내가 노력해서 그렇게 해서 칭의교리를 세웠는데 종교개혁자들이 그걸 결사하고 반대했습니다. 그리스도의 한 번의 속죄 사역으로 모든 죄가 용서됐으니까 우리는 그걸 믿기만 하면 된다. 우리가 공로를 세울 필요가 전혀 없다. 금욕이나 금식이나 고행이나 선행으로 자격을 갖춰서 구원 얻는 게 결코 아니다. 그건 전적 은혜다. 그러니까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믿음이 바로 의예요. 그렇게 했는데 18세기에 이르러서 웨슬리는 본래 영국 교도였죠. 영국 교회는 개혁신앙으로 세워진 교회죠.